겨우 십 분. 세상에 레고 이거 띄워보려고 할머니를 그 고생을 하고서는 싹 들어가 가지고서는 음 세상에 음 꽃이 이렇게 이렇게 핑크, 진한 핑크로 이렇게 이쁘게 펴서 다섯 송이네. 음 아니 두 송이 이쪽 거, 세 송이. 어이구 음 이쁘게 요, 요런 거 요렇게 올라온 채 요렇게 하나 이쪽으로 오네. 음, 요런 게 또 꽃을 피우고, 한 번 피우면은 이게 다시는 안 피는 것 같아. 이게 이게 이엽, 두엽, 두엽, 두엽난 하나, 둘, 세 개. 어, 요것도 나온다. 어, 새 순이 이렇게 나오면은 바로 꽃대가 올라오네. 이거는 그러니까 일 년 내내 핀다는 얘기를 하지. 무슨 카틀레아가 일 년 내내 펴요 했더니 어, 꽃 종류가 카틀레아 나는 일 년에 한 번 피는 거, 그것도 겨울 지나면서 깍지벌레가 그냥 딱 안 잘라 먹어야 되는데 올해는 다 잘라 먹어서 못 본 거. 음, 그거, 이거 너무 이쁘게 펴서 좋아요. 음, 수국은 도로 이제 햇빛을 봐서 색을 변하든지 말든지 일단 음, 붉은 베고니아로 대체해주고, 음, 다시 니갈 장군은 다시 쳤어요. 음, 이렇게 이렇게 진 거는 따주고, 그러면 바로바로 새싹이, 새 꽃 봉오리가 올라와요. 지금 이거 몇 달 동안 계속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데이지가 좋아요. 그래서 음. 아유, 어떡하네. 햇빛에, 햇빛이 없다고 그렇게 시들시들 베리베리 옷 자라가지고더니 햇빛 나오니까 아이고, 근데 여기 웬 찐딧물이 진딧물이 이렇게 있어요. 스프레이 갖다가 뿌려줘야 되겠네. 아이, 좋아, 좋아요. 음. 요거는 다 지고 이제 요게 다시 펴요. 드래곤 윙스. 이게 또 리갈, 음, 꽃이 이 차, 이 차, 삼 차 이렇게, 이렇게 리갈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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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거 꽃, 꽃 피면은 꽃 너무 이쁜데 또 꽃이 지면은 아쉽고, 그래도 보내야지. 정리해주면은 또 다시 꽃이 올라올 거예요. 이번에는 좀 한참 기다려야 되나 보다. 응? 꽃봉오리가 없는 거 보니까 한참 기다리면은 또 올려주겠죠. 이뻐요. 아, 필로덴드론 이렇게 높은데 힘들어서 물 안 준다고 어, 막 마를까봐 이렇게 물 줘야죠. 너무 잘 자라는데 내가 요즘에 이 층에서만 살아가지고 제라늄, 베고니아 꽃에만, 이게 푸를 푸를 청이 싫은 건 아닌데 <laughs> 너무 가냘 그냥 청청청 푸르고 푸르고 어, 너무 좋다, 화분 너무 좋다 이렇게 어, 고사리도 잘 크고 있어서 만져줘야 되고 하는데, 아, 그냥 요즘에 게으름 부렸어요. 이렇게 어, 우산나무, 우산나무도 아, 멋있는 멋있는 분이 선물 주고 간 건데 아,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 컸어요. 많이 컸어. 요거 요만큼 큰 게 저 위에 하나 요만큼 커서 왔나? 저 위에 하나 더 이렇게. 이렇게. 아, 물을 시원하게 주고 이제는 또 한 이, 삼 일에 한 번씩, 뜨거운 날은 이, 삼 일에 한 번, 비 오고 뭐 하면은 한 일주일에 한 번. 비 온다고 또 나몰라라 하면 안 되는 게 여긴 지붕이 있으니까 비하고는 상관없는데, 저기 여기 테라리움도 있는데 그 속에 다육이들 꽉꽉 찼는데 엄청 많이 퍼서 이러면서 물을 살짝살짝 주고. 아, 페페로미아, 필로덴드론 많은데 이렇게 아, 아스파라거스가 노랗게 죽었네. 너무 뜨거워서 건조했나 보다. 또 물 주면 또 새로 나와요. 저 새로 나오는 것도 있나? 잡초인가? 새로 나와요. 이렇게. 아, 비 오듯이 시원하게 물 한 번씩 줘야 돼요. 좋아, 좋아. 저거 필라델피아 이게 몬스터라고 하던가? 이렇게, 응? 이렇게 여기도 있는데 필라델피아 몬스터라고 하던가 요거? 응. 고스트 몬스터. 응. 아이, 좋아요, 좋아. 자, 오늘 하루 일과가 또 끝날 때 됐으니까. 어, 이거 핑크라서 너무 좋아. 봐도 봐도 좋아. 어, 예, 큰 화분이라. 근데 큰 화분일수록 새끼가 많이, 많이 올라오니까 계속 꽃대가 올라오는 중. 아, 이렇게 높은 데는 이거 물 주는 것도 틀려요. 이렇게. 응. 아유, 이뻐. 좋아, 좋아. 응. 햇빛 따라서. 아, 시원하다. 이 녀석들은 물 빼가지고 또 정리해주면은, 아, 웃기, <laughs> 웃긴 녀석들. 아, 방학이라서 아주 진수가 이틀째 sleepover 하면서 아예 살아요. 집에 가면 답답하니까 안 간대. 아, 가서 이제 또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또 오겠지 또. 이렇게 페페로미아도 이렇게 꽃이 어, 많이 폈네. 길쭉길쭉하니. 저기 올드, 어, 골드, 골드 페페로미아도 꽃이 폈어요. 끝에 보면은. 음. 이게 그레이, 그레이 뭐라 하던데 필로덴드론 잘 크고 있어요. 좋아 좋아. 아유, 다 해 따라가느라고 등 돌리고 있어도. 근데 요게 궁금해. 금전수. 오, 뿌리 내렸다. 오, 뿌리 내렸어요. 금전수 잎 큰 거 따가지고 떨어진 거 이렇게 놨더니 뿌리 내렸어. 오, 좋아 좋아. 이게 뿌리 내리는 게 길쭉길쭉 이 기둥 그 뭐에 어, 뿌리 내리는 것보다 훨씬 잎, 잎 뿌리 내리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어, 그것도 어, 묻어줘야 되는데 또 하나 있을 텐데 컵 하나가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여기, 여기도 이파리가 어떤지. 오, 뿌리, 뿌리 이렇게 내렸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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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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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물 너무 많아. 응. 물 너무 많아. 이파리가 썩을 수 있으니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만한 거 아까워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뿌리가, 이렇게 담가 놓으면 뿌리가 잘 내려요. 금전수. 요런 거 해놓으면은, 음, 잘 커요. 이렇게. 아, 물방울, 물방울. 페페로미아도 건강하게 이파리 잎꽂이 해놓은 것도 어, 뿌리가 내린 것 같아. 요것도 전번에 십육 불짜리 오불에 가져온 것도 잘 살았어요. 페페로미아. 이것도 수박, 무등산 수박이네. 길쭉한 거 보니까. 음, 몬스터. 음, 몬스테라가 이렇게 쭉쭉 늘어나면서 잘 크고 있어요. 물이 쭉 빠진 다음에 소파를 드러내야 되는데 웬 쓰레기가 으저저저저저저저 배 먹고 껍데기 애들 팔뚝에 로봇처럼 끼고 다니더니 벗어 던져가지고 키키키키키키. 아, 이것도 몬스테라 큰 것도 이게 새로 나오는 게 이파리가, 난 이게 깜짝 놀랐어요. 음, 이게 저기 두 개가 나, 새끼가 나서 큰 것만 생각했는데 밑에 칸에서 한 칸 더 나왔어. 새끼가. 새끼가 세 개 쳤어. 어, 이걸 잘라서 삽목하는 거를 좀 배워서 해야 되는데, 음, 이렇게 요것만 새끼 쳤다 생각했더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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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것만 새끼, 새끼가 두 개 쳤다 했더니 어이 참, 하나 밑에 가서 하나 더 쳐가지고 컸어요. 박지란이 잘 커가지고 막 힘으로 누르네. 박지란이 커서 이렇게 이렇게 음, 떡갈나무 이렇게 올라가는 잎도 얼마나 잘 크는지 건강하게. 어휴, 넘어질까봐 묶어놨어요. 이렇게. 히히히. 이거, 이것도 이렇게 이, 이파리가 막 쑥쑥 건강해. 새끼들이 더 건강하게 나오는 것 같아. 전번에 요거 나왔나? 그리고 두 번째 이거 큰 거, 와, 엄청 크게 나왔네. 응? 이렇게 와, 몬스터를 이렇게. 어. 요것도 음, 전번에 이 큰 거 나오더니 큰 거 이번에도 크게. 아, 이뻐라. 이뻐 이뻐요. 이렇게. 음, 뿌리가 얼마나 실하게 뿌리가 이렇게 막 올라오고 나오는지 뿌리가. 음. 아, 막 뿌리가 막 하늘로 치켜 올라가. 이게 필로덴드론 우리 집 대표. 아, 이제 한 보름 있으면은 아주 큰 화분이 하나 사무실에서, 찐이 사무실에서 철수하면서 가져오는 게 있다고 해서 화원 꽃 이렇게 대여하는 회사가 철수하면서 준다 그래서 큰 거 하나 약속했어요. 빨간 잎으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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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이거 박쥐란. 와, 이쁘게 잘 컸어. 응? 근데 여기 하나 더 크지? 응, 여기 이렇게. 어, 건강하게 잘 컸네. 전번에 하나 뒤에서 따준 거 괜히 따줬나? 어? 분리시켰더니 살아있긴 한데 그걸 따서 이렇게 큰 건지. 와, 박쥐란 자리 옮겨줘야 되겠다. 자리를 저쪽으로 옮겨야 돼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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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예뻐, 예뻐. 아이고, 아이고, 치우고 정리하고 들어가야 되겠네. 에, 이게 칼라데아가 꽃이 졌어요. 이제 꽃이 졌어요. 시커멓게 이렇게 졌어요. 음, 음, 이렇게 꽃이 다 졌어요. 까맣게 이렇게. <laughs> Thank you지. 칼라데아 꽃도 봤어요. 그래서 에휴, 이게 백량금, 천냥금, 만냥금이라기도 하고. 이게 이제 꽃이 이렇게 이렇게 하얗게 폈다가 지면 열매가 맺고 열매가 또 빨갛게 익어요. 음. 아, 네, 관엽식물 필로덴드론 빛을 볼 날이 있겠지. <laughs> 좋아요, 좋아. 음. 관엽식물에 그 파란 거에, 우리 딸은 파란 거에 매력을 느껴서 푸릇푸릇한 거 좋아해요. 또 많이 쳐다보면 눈도 편해지니까 눈 좋아져서 많이 많이 봐야 돼요. 어, 요게, 요게 조금 뿌리 조금만 더 있다가, 어, 분갈이 흙꽂이 해줘야 될 것 같아. 흙꽂이 해줘야지 뿌리를 쑥쑥 내리지. 요거.
이것도 분명히 아까 봤는데 이렇게 오, 안 된 것도 있는데 좀 더 있으면 다 될 것 같아. 다 될 것 같아. 이렇게 붕 떠서 물에 빠져나오면은 안 돼. 이렇게 그냥 그렇게 잊어버리면 돼요. 잊어버리면 아, 이쁘다. 이렇게 이쁘다 이뻐. 음, 이렇게 하나 안 깨져서 떼버리고 이렇게 이뻐요 이뻐. 오, 여기 물 고였다. 오, 물 고였어요. 물이 고였어요. 저저저저저저저저저. 수경재배는 안 돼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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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거 완전히 눕는데? 응? 쏙쏙쏙. 당분간 물은 안 주는 거로. 에이, 스킨 답섰어도 이렇게. 이건 뭐냐? 달개비. 미니 달개비가 이렇게 막 커지니까. 음. 러브체인이 저 위에서부터 줄줄줄줄줄줄줄줄 땅에, 오, 땅에 저, 다 겹쳤어. 이렇게 겹쳤어. 땅 탁 가네. 이게 줄줄줄줄줄줄 이렇게 스킨다. 러브체인 저기 파란 화분에서부터 와와와와. 역시 이것도 꽃피고, 음, 이렇게 꽃피면 주렁주렁주렁주렁주렁 꽃피면서 바닥까지 내려갔어. 와와. 잘라가지고 또, 어, 물통에 꼽아줘야 되나? 고민해볼게. 아이, 이렇게 스파티필름 꽃 폈는데 등 돌렸냐 너? 음, 여기도 이거는 지는 거, 저기는 두 개는 새로 피는 거. 질 때는 이렇게 실을 연그럽고 초록색으로 연두빛을 띄어요. 아, 좋다 좋다. 아, 더워 더워 더워. 들어가요. 오늘 또 즐거운 하루. 아, 내 베고니아. 히히히. 즐거운 하루, 건강한 하루. 무탈해서 좋아요. 오늘까지 다 연휴라서 다 쉬는다고. 아, 아들은 십사 일까지 휴가고 딸들은 내일부터 다 일하느라고 이제 바빠질 거예요. 오늘까지 연휴, 새해 연휴. 아, 새해에도 복 많이 받고 일 열심히 하고, 아, 노력 인정받고.